강원도 가겠습니다. 강원도. 아, 우리 레미콘 파업 지지 엄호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어제 시청입니다. 시청. 음, 많이 모여서 방송사들 집결했습니다. 여기. 배식 와서 배식. 동지여 을 위하여 이 땅 건설하시.
노가 민주노조가 사수하는 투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울산은 방송차를 선.
역할 잘 되시네.
선진조국 사는 역군 꿀발린 말로 자유를 빼앗긴 채 살아가는 하루 일당 이만 원에 족뱅이 치며 희망마저 빼앗긴 채 살아가는 난난난 나는 노예, 난난난 나는 노예, 난난난 나는 노예.
노래 가사 와 미치겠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형님?
무대 앞쪽으로 오시, 오시기 바랍니다.
장관이 장관.
원주시청 앞에 계시는 수도권 북부 동지들 무대 앞쪽으로 와주세요. 이제 인원이 많이 빠져서 오셔도 됩니다. 자, 원주시청에 계신 분들 잠깐 마무리를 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노조 진 벌써 진 예, 우리 동지들.
뭐하는겨? 어, 껐는데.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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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자 투쟁! 자, 저 원주 투쟁 마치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어, 레미콘 우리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한다고 하니까 회사들이 전부 다 폐업을 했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전국적으로 하여튼 많이 모여가지고 집회를 하고 갑니다. 어, 집회는 구십구 명까지, 아홉 명까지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가지고 하, 나눠가지고 했습니다. 어, 예. 한마디 해봤어.
끝까지 싸워서 이겨야죠.
어, 끝까지 뭐 울산에도 크게 파업을, 레미콘 파업을 크게 두 번 했습니다. 결국은 다 이겼죠. 우리 이겨, 이겨가지고 지금은 사측, 사측하고 뭐 매년 이렇게 교섭을 합니다. 교섭을 해가지고 임금이든 뭐든 해서 예, 합니다. 그만큼 장악력이 됩니다. 어, 원주 계시는 어, 레미콘 동지들 힘내시고 또 안 되면 또 올라오겠습니다. 예, 힘내시고 반드시 승리하는 투쟁, 예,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투쟁!